사거리 삼백 킬로미터 한국 독도의 특수무기 배치. 한국 무기의 비밀이 밝혀지면서 일본은 완전히 흔들렸다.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메다 미래의 국산 스텔스 무인 전투기 유씨 웨이브의 삼 대와 함께 편대 비행을 하는 모습이 구현된 컴퓨터 그래픽 시집이 공개됐다. 십사일 군 당국에 따르면 방위사업청은 출고식 이후 미리 만나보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비행 모습이라는 일 분 십이 초짜리 영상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한 대가 검은색 스텔스 무인 전투기 세 대의 호위를 받아 독도 상공 등에서 편대 비행을 하며 작전하는 모습을 씨지로 구현했다. 케이에프의 부인은 영상에서 공군의 다목적 공중급유 수송기 케이씨 삼백삼십 시그너스에서 공중급유를 받는 모습도 씨지로 표현됐다. 군 당국이 케이에프 이십일과 국산 무인 스텔스 전투기들이 합동작전을 하는 개념을 일반에 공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영상 메시지로 등장한 스텔스 무인 전투기는 꼬리 날개가 없는 형태다. 현재 국방과학연구소 애들 다 국산 기술로 개발 중인 가오리엑스나 구개량형으로 추정된다. 이 무인기는 노스롭 그루먼사의 미해군용 스텔스 무인 전투 공격기 유씨에이브이인 엑스 사십칠과 유사한 형상이다. 레드는 작년 팔월 충남 태안의 안흥시험장에서 창설 오십 주년 기념 합동시연 및 전시행사에서 스텔스 기능을 갖춘 무인 전투기의 핵심 기술 확보를 위한 연구를 진행 중인 사실을 처음 공개한 바 있다. 지난 이천십 년부터 시작해 일 단계 연구가 마무리됐고 작년 공개 당시 이 단계 연구가 막바지인 것으로 전해졌다. 에드는 무인 전투기의 형상 설계를 비롯해 스텔스 기능을 높여주는 전파 흡수 구조음이 날개 없는 비행제어 기술 등을 연구한다. 전장 십사 점 팔 미터 전폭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무인기를 고도 십 킬로미터에서 마하 영 점 오의 속도로 최대 세 시간 비행시키는 것이 목표다. 대한항공이 이접기탄 스텔스 무인기 개발 사업에 시제업체로 참여해 무미익 형태의 기술 시험기를 제작하고 레이더 반사면적 알시스 측정을 지원한 바 있다. 방사청은 한국형 전투기와 무인기의 비행 장면은 미래 전장의 모습을 상상해 씨지로 제작한 영상이라면서 한국형 전투기 개발이 잘 진행되고 전력화된다면 언젠가는 무인기와 같이 임무를 수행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밝혔다. 차이점 세대급 전투기인 케이에프 이십일은 공군의 노후 전투기인 에프 포, 에프 파이브 등을 대체해 이천삼십 년까지 모두 백이십 대가 실전 배치될 예정이다. 이 케이에프 이십이 레스 일독칩 미사일 국내 개발 성공할까? 공대지 미사일이 없는 무기체계 케이에프 이십이가 나온다면 상당 기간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같이 고려하겠다.
지난달 십일 국회 국방위원회 방위사업청 국정감사장 국정감사에 출석한 강은호 방위사업청장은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이 지상공격 능력 문제에 대한 질의에 이같이 답했다. 강 청장이 언급한 것은 케이에프 이십일에 장착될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이다. 국방과학연구소 에드가 엘아이지넥스원과 함께 탐색 개발을 진행해왔고, 지난 구월 십오일 문재인 대통령이 참석한 가운데 실시된 미사일 시험 발사의 모습을 드러냈다. 언뜻 보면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개발은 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개발을 둘러싼 우려는 여전히 남아있다. 개발 주도권 닫기나 에드 역할론, 솔솔 살점, 오 세대 전투기인 케이에프 이십일의 전략적 타격 능력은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에 집중되어 있다. 에프 일 다섯 개의 예수 이는 타우러스 미사일처럼 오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지상 표적을 파괴할 수 있는 미사일을 케이에프 이십일이 갖춘다면 전략적 차원에서의 억제력 확보가 가능하다. 정부와 군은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국내에서 개발한다는 방침을 세웠다. 이에 따라 이천십육 년부터 에드 주도로 탐색 개발이 이루어졌다. 탐색 개발을 하면서 체계 개발 단계 전환 여부 논의가 조심스레 나오던 지난해 이후 할방위사업청은 국방연구 개발 주도권을 레드에서 민간업체로 전환하는 방안을 제시했다. 이에 따라 한국형 수직 발사 체계 병설의 성능 개량 백삼십 밀리미터 유도로켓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개발은 업체 주관 사업으로 변경됐다. 이후 경월의 성능 개량과 한국형 수직 발사 체계 백삼십 밀리미터 유도로켓 사업은 후속 조치가 진행됐지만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관련 후속 절차가 이루어진 모습이 눈에 띄지 않는다. 이와 관련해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개발 주관기관이 에드로 바뀔 가능성이 정부와 방위산업계 군 안팎에서 흘러나오고 있다. 에드보다 기술력이 부족한 민간업체가 개발을 주도할 경우 개발기간 연장 및 비용 증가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끊이지 않고 있다. 일부 업체에서는 체계 개발 이후 미사일 양산이 보장되어야 한다 는 주장도 나온다. 지난 구월 레드윈 미사일 시험 발사 당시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이 지상 표적에 명중하는 모습이 공개된 것이 영향을 미쳤다는 관측도 제기된다. 이에 정부 관계자는 아직 정해진 건 없다고만 밝혔다. 방산업계는 정부와 군의 움직임을 주시하는 모양새다. 레드가 개발을 주도해도 연구 개발 성과를 확인하는 데 필요한 시제품은 방산업체가 만들 가능성이 높다.
실제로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되는 다기능 이상 배열 에이에스에이 레이더는 헤드가 개발했지만 시제 제작은 한화 시스템이 맡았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시제품 제작 경험을 얻는 업체는 최소 오천억 원 규모로 평가되는 양산 사업 수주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할 기반을 마련하게 된다. 전투기 탑재 미사일을 생산하는 업체는 세계 시장에서 신뢰도 향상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 정부의 의사결정에 업계의 관심이 쏠리는 이유를 짐작하게 하는 대목이다. 독자 개발이냐, 공동 개발이냐 득실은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개발 방식과 관련 독자 개발과 공동 개발 방식이 거론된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이천십팔 년까지 개발하는 것이 현재 목표다. 미사일을 탑재할 케이에프 이십일은 기본적인 임무 수행이 가능한 블록 일이 이천이십육에서 이십만 이백십팔 년 생산되고 공대지 능력이 추가된 블록 이가 이십만 이백십팔 년에서 이천삼십 년 생산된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체계 개발을 거쳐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 케이브이십일 블록이 탑재를 염두에 둔 추가 무장 시험을 거친다. 내년에 체계 개발에 착수한다고 가정해도 사 년 안에 미사일을 만들고 이 년 동안 케이에프 이십일과 미사일을 체계 통합하는 절차를 거쳐야 한다. 촉박한 일정인 셈이다. 일각에서는 미국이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제 즈음 제이에 의해 세심을 만드는데 십삼 년 독일이 타우러스 개발에 십사 년이 걸렸다는 점을 들어 우려의 목소리도 나온다. 핵심 기술 개발도 변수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먼 거리를 날아가 표적을 파괴하는 수준을 넘어서는 무기다. 스팸과 넘는 두께를 지닌 콘크리트 벙커 내부에 있는 목표물을 부수고 필요하다면 지하시설도 타격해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강화 콘크리트나 지하시설을 뚫은 탄두와 시커 탐색기 기술이 필수다. 최대 육 미터 두께의 강화 콘크리트를 뚫는 위력을 지닌 타우러스 미사일은 탄두가 관통 탄두와 침투 탄두로 구성되어 있다. 지하시설물을 공격할 때 관통 탄두가 폭발하면서 침투 탄두를 지표면 아래로 침투시킨다. 신관이 지하시설물의 빈 공간을 인식하면 침투 탄두의 폭발을 늦춘다. 이후 파괴할 지점에서 침투 탄두를 정확하게 폭발시킨다. 미사일이 표적에 접근하는 과정에서 선택해야 할 하강 각도와 속도 등의 기술도 난제다. 각도나 속도에서 오차가 발생하면과 콘크리트를 뚫지 못한다. 최적의 하강 각도와 속도를 내기 위한 기술을 얻으려면 상당한 수준의 시험 발사가 이루어져야 한다. 하지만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시험 발사를 위한 국내 기술적 기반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데 필요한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는 미지수다.
이와 관련해도 일각에서는 백 퍼센트 독자 개발한다면 이천삼십 년대 초에 개발이 끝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고 우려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우려가 현실이 되면 케이에프 이십일 양산 종료 시점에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개발이 완료되는 셈이다. 기존 개발 일정으로도 케이에프 이십일 전력화 이후 상당 기간 전투기에 미사일을 장착할 수 없다는 지적까지 더해지면 문제를 빠르게 해소해야 할 필요성이 높아진다. 해외 업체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시행착오를 줄이고 시험평가나 감항인증 등과 관련된 노하우를 습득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되는 대목이다. 이 같은 틈새를 본 독일 타우러스 시스템스는 한국의 공동 개발을 제안하고 있다. 에프 이 케이비에스는 타우러스 미사일보다 사거리와 파괴력을 높이면서 크기를 줄인 타우러스 삼백오십 케이가 그것이다. 천구백구십 년대 말 스웨덴 그리펜 전투기 탑재 가능성을 확인하고자 타우러스 미사일 소형화 연구를 했던 타우러스 시스템스는 타우러스 삼백오십 케이 연구 개발을 진행, 국내 방산업계나 연구소 등과 공동 개발을 논의할 수 있는 단계에 이르렀다.